국회에 제출됐는데 받아들일 수 없다며 뒤늦게 합의를 이룬 겁니다. 여야는 앞서 획정위가 선거구를 늘리기로 했던 강원 춘천과 전남 순천, 경기 화성은 현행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경기 화성의 경우 읍면동을 분할해 선거구를 늘리지 않을 수 있도록 선거법에 예외 조항을 두기로 했습니다. 강원도 내 여섯 개 시군구가 합쳐진 공룡 선거구를 방지하고 전남의 선거구 조정을 최소화하기 위해 춘천과 순천은 예외적으로 시군구도 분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인구 기준 하한도 획정위 안에 십삼만 육천오백여 명에서 십삼만 구천 명 이상으로 올렸습니다. 획정위가 선거구를 통폐합하기로 했던 서울 노원과 강원, 전남 등도 현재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이 같은 여야의 합의문을 공문을 통해 획정위에 전달했습니다. 국회가 선거구 획정 마지노선으로 정한 재외 선거인 명부 작성 시한이 당장 내일로 다가온 상황.
통과되지 않으면 부재자 투표라든가 이런 게 물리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여야는 오늘 행안위원회 전체 회의와 국회 본회의를 통해 선거구 획정안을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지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광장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경칩인 오늘 부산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하 일 도로 반짝 추위가 찾아왔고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어제 부산에 내려졌던 강풍주의보는 오늘 오전 여섯 시에 해지가 됐지만 낮까지 해안가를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 수 있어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박소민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절기 경칩입니다. 절기가 무색하게 오늘 아침은 많이 춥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며 현재 기온 영하 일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 영하 칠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어제 같은 시각보다 팔 도 낮고요. 평년 기온을 밑도는 기온입니다. 조금 전 강풍주의보는 해제됐지만 오늘 오전까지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 전망됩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맑은 모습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온 양산을 제외하고 모두 영하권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더 낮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 울산 십일 도, 양산, 부산, 김해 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해상에도 오전까지는 바람이 강하겠습니다. 현재 동해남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너울성 파도 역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부터 다음 주 초반까지는 잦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부산에서는 어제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 두 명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이로써 부산의 확진자 수는 지금까지 여든네 명입니다. 부산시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노준철 기자, 확진자가 여럿 나온 특정 학원에서 수강생 한 명이 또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 집단 감염 가능성도 우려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학원에서 원장과 일 대일 수업을 한 수강생 한 명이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이 학원 관련 확진자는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온천교회 신도인 삼십 대 강사가 지난달 이십사일에 가장 먼저 확진 판정을 받았고 강사와 접촉한 학원 원장이 이틀 뒤 추가 감염됐습니다. 앞서 부산시는 원장과 수업을 한 학생 열두 명을 파악하고 자가 격리 조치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이십구일 수강생들 중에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또 다른 수강생 한 명이 어제 추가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부산시는 원장에게 수업을 받은 나머지 수강생 열 명에 대해서도 증상 유무와 상관없이 검사를 진행하기로 하고 검체 채취에 들어갔습니다.
자, 아, 노준철 기자, 그리고 추가 확진자 중에는 지난달 이 대구를 방문했던 이십 대 남성 한 명도 포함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 확진 판정을 받은 이십 대 남성은 지난달 대구 신천지 교회 예배에 참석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 남성은 자가격리 중에 증상이 나타났고 스스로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은 부산시 신천지 신도 명단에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부산시가 갖고 있는 신천지 신도 명단이 정확한 건지 신뢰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시가 파악 중인 신천지 신도 유증상자는 모두 삼백삼십오 명입니다. 이 가운데 현재까지 신도 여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육십여 명의 신도는 아직까지 소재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부산에서는 지난 이일에 이어 어제 삼십 대 확진자가 두 번째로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노준철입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한국인 입국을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나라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의 강력한 입국 제한 조치에 베트남에 진출한 지역업체들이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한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 이 회사는 지난 이천오 년 베트남에 첫 진출한 뒤 이천구 년부터 하노이 인근 박닌성에 베트남 현지 공장을 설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 직원 삼백여 명이 베트남 내수용과 수출용 부품을 생산해내고 있는데 최근 생산 라인과 설비 점검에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부산에서 베트남을 연결하는 하늘길이 거의 막혔기 때문입니다.
설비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그런 시스템의 문제가 있다든지 이럴 때는 한국에서 엔지니어나 사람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현재부터 이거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상당한 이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김해공항을 통해 네 개 노선 주 백칠십육 편이 운항하던 베트남 직항 노선은 현재 세 개 노선 주 이십 편으로 팔십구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지난 삼 일부터 베트남 항공이 운항을 중단하면서 호치민은 아예 항로가 끊어졌습니다. 부산의 사 대 교역국가 중 하나인 베트남은 특히 부산 주력 업종인 신발 산업의 해외 전초기지 역할을 합니다. 부산에 본사를 둔 기업 중 현지 법인을 설립한 곳도 예순여섯 곳에 이르는 등 교역이 활발한 곳입니다.
그 최근에 그 정부의 그 신남방 정책에 힘입어서 그 기업 진출이 가장 그 활발한 곳이기도 해서 어, 이 베트남 쪽의 입국 문제가 지금 사실 기업에는 가장 좀 큰, 큰 걱정거리로 이제 대두되고 있습니다.
입국 제한 조치가 계속되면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어 지역 중소기업들은 기업에 대해서라도 예외가 적용되도록 정부와 경제단체가 나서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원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가 계속되면서 초등학교 개학이 또 늦춰졌죠. 방과 후 수업도 잠정 중단됐습니다. 특수고용직인 방과후 교사들은 수업료를 환불하는 등 생계마저 걱정해야 할 상황입니다. 김아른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한 초등학교, 스무 명 가까운 학생들이 참여하던 방과 후 수업 교실이 텅 비었습니다. 부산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자 방학 때도 열리던 방과 후 수업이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전면 중단됐습니다. 이 방과 후 수업 교사도 일주일 넘게 학교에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기 일자리를 구하기도 힘든데 수업하지 못한 만큼의 방과 후 수업료를 되돌려줘야 했습니다.
학교의 일방적인 통보에 저희가 어떻게 대처할 수도 없으니까 묵묵히 참고만 있어야 되고, 다음 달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교통비까지 걱정이 되는.
문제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중단된 방과 후 수업료를 보전하는 방식이 시도 교육청마다 제각각이어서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지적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방과 후 교사들에게 전액 환불을 통보한 반면 전라북도 등 일부 교육청은 재난 상황으로 수업이 중단된 것으로 보고 학교 예산으로 충당했습니다. 게다가 개인 사업자 신분인 방과 후 교사들은 재계약 때문에 수업료 얘기를 꺼내기조차 힘듭니다.
저희들한테 사, 뭐 어떤 협의가 없이요. 방과후 강사들이 생계형 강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이월 달에 사분의 일 삭감되고 그 다음에 어 삼월 달에도 만약에 이게 강사를 보전이 안 된다면 그분들이 이제 생계가 실제로는 힘들죠.
부산 지역 학교에서 활동하는 방과 후 교사는 사천여 명. 개학일이 오는 이십삼일로 연기된 만큼 이달 월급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중단된 방과 후 수업의 경우 개학 이후 보강을 하는 방식으로 교사들의 수업료를 보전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지만 지켜질진 미지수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부산시는 청각, 언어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을 위해 에스엔에스 등 공식 홍보 채널에서 수어 동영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동영상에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한 개인 행동 수칙과 자가격리 수칙 등의 정보가 담깁니다. 부산시는 시 공식 홍보 채널 외에 질병관리본부 카카오톡 채널과 일이구 영상 수어상담 앱으로도 코로나십구 대응과 관련한 수어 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지방검찰청은 에스엔에스 대화방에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자의 개인정보를 유포한 혐의로 부산모 경찰서 경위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해당 경찰관은 지난 일월 부산지역 경찰 내에 보고된 감염 우려자의 나이와 거주지 등 개인정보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와 단체 대화방 등 여섯 곳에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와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오늘 유월까지 홍합과 바지락, 미더덕 등 패류독소 발생 우려 해역에 대한 안전성 조사를 강화합니다. 또 국립수산과학원은 삼월부터 유월까지 생산해역 조사 지점을 오십 개에서 백두 개로 확대하고 조사 횟수도 월 한 차례에서 매주 한두 차례로 늘립니다. 사람이 이 독소를 섭취할 경우 두통과 메스꺼움, 구토, 근육마비 등을 일으키는 패류독소는 주로 삼월부터 남해안을 중심으로 발생하기 시작해 동서해안까지 확산이 되며 유월 중순경부터 자연 소멸됩니다. 동남지방통계청 조사 결과 지난 일월 부산의 광업, 제조업 생산과 건설 수주가 전월 대비 각각 칠 점 오 퍼센트, 삼십삼 점 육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이었습니다.
지난주 긴급 경기종합대책에 이어 추경안이 오늘 국회에 제출됩니다. 새해 예산을 집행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시점에 추경 편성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경제 위기가 예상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방증입니다. 비상 처방인 만큼 국회의 신속한 처리와 정부의 신속한 집행이 중요합니다.
십일조 칠천억 원의 이번 추경은 감염병 관련 추경 가운데 최대 규모지만 경기 부양책으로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반면에 국채를 십조 원 이상 발행하기 때문에 국가 채무 과다와 재정 건전성 악화를 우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국이 전격 금리를 인하하는 등 세계 각국이 비상경제 대응에 나서는 위기 상황을 감안해야 합니다. 이번 추경에는 저소득층에게 팔천오백억 원 상당의 소비 쿠폰을 지급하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지난주 대책에 취약계층 생계 지원이 빠졌다는 비판을 감안한 것으로 보이지만 저소득층의 고통을 얼마나 덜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경제 상황이 나빠질수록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이 상대적으로 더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살기가 더 힘들어진 이웃을 위해 전국적으로 시민들의 나눔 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시락 배달, 마스크 만들어 보내기 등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종교단체들이 조용히 나서서 어려운 이웃을 돕는 운동도 퍼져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코로나 성금 대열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취약계층의 안전과 생존을 선한 이웃에게 맡길 수는 없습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정부가 복지 소외, 의료 소외계층을 적극적으로 찾아내 맞춤 지원을 해야 합니다. 이미 만든 정책의 집행 과정에서 그리고 앞으로 내놓을 추가 대책에서 취약계층을 한층 더 배려해야 합니다. 뉴스 해설이었습니다.
정부가 마스크 공적 판매를 전체 생산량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늘리고 한 사람당 구매량은 일주일에 두 개로 제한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오늘 이런 내용의 마스크 수급 대책을 발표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오천육백 명을 넘은 가운데 정부가 피해 극복을 위해 십일조 칠천억 원의 추경 예산안을 오늘 국회에 제출합니다. 메르스 사태 때보다 큰 규모로 음압병실 확충과 소상공인 지원 등에 쓰입니다.
오늘부터 미국행 비행기를 탈 때 발열 검사와 문진이 의무화됩니다. 열이 삼십팔 도 이상이면 탑승할 수 없습니다.
중국 외교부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발원지를 찾는 작업이 현재 진행 중이라며 전염병을 만든 나라라는 누명을 씌우지 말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아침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 절기 경칩인 오늘 반짝 추위가 찾아왔는데요. 보이는 것처럼 하늘색으로 표시된 지역은 오늘 아침 영하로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오늘 철원 임남은 아침 기온이 영하 십 점 구 도, 의성과 장수도 영하 오 도 안팎까지 기온이 떨어졌고요. 서울도 영하 이 점 팔 도로 영하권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한낮에는 햇살이 비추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울 낮 기온 칠 도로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에는 서울 기온이 또다시 영하권으로 내려가면서 건강관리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서울 낮 기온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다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는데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어제부터 내린 눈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조금 더 내리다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호남 서해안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 밖에 해안 지역과 제주도에도 초속 십 미터 안팎의 강풍이 몰아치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이 점 팔 도, 대구와 전주, 대전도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이 칠 도, 춘천과 청주 팔 도 예상되고 세종과 대전, 안동이 구 도, 광주 구 도, 대구 십일 도로 낮 동안에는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동해상에서는 물결이 최고 칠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케이비에스의 코로나십구 통합 뉴스룸이 이십사 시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오늘 뉴스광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